제발.
어.
약간 한번 <laughs> 제가 비벼 비벼 그 기운을 받아서 제발 제발 공주 좀.
제발요.
저 제발 공주 좀.
아, 난 얘네 둘 중에 제발.
어, 저, 저 이 셋 중에 하나 나오고 싶어. 제발. 뜯어볼까요?
저 봐요?
약간 기...
봐요?
오! 대박! 아! 아, 못생겼어.
못생겼.
이거 환불하고 싶어.
팔아요.
아, 할까요? 당첨. 울어야지. 아, 너무 못생겼어.
음.
하필 제일 싫어.
진짜 이거 제일 싫어.
선물 드려야겠다. 소세지 너무 좋아해가지고. 유튜브 콘텐츠 각이다, 이거. 아.
소스가 지금 한 대접이야.
소스가 지금 한강 됐어.
이거 다 오늘.
다 오늘 다 먹어도 부족. 아, 웃겨.
아, 진짜 웃겨. 근데 맛없으면 이제 큰일.
버려.
아, 이제 맛없으면 조지는 거.
버리, 버리고 다시, 다시 해야 돼.
과식해요.
저도 저 맨날 그냥 훠궈집 가면 과식해.
진짜 과식 많이 해요.
아니 진짜 너무 저희는 얘기를 많이 하니까.
저 내일 됐어요.
와, 네, 완전 예뻐요. 젤 네일 진짜 예뻐.
어, 제일
지금 케이크를 뜯고 계세요. 와, 와. 아, 그리고 딸기 라떼와 <laughs> 말을 뭐라도 하고 있어. 제 아메리카. 우리가 이성과 이성이 만나 환상의 시너지. 신메뉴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이제 말하기 뭐.
이제 말까지.